오늘의 말씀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는 말을 듣고서 스룹바벨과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에게 와서 말하였다. 아시리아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을 때부터 이제까지 우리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줄곧 제사를 드려왔으니 우리도 당신들과 함께 성전을 짓도록 하여 주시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그 밖에 이스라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들과는 관계가 없는 일이요. 주 우리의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은 오로지 우리가 할 일이요. 이 말을 들은 그 땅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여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그들은 고문관들을 매수하면서까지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였다. 이러한 방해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다스리던 모든 기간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가 통치하던 때까지 이어졌다. 아하수에로가 왕위에 오르니 대적들은 유다 주민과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는 글을 올렸다. 아닥사스다 때에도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 밖의 동료 관리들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글을 올렸다. 그 편지는 아람글로 적혔고 번역이 되었다. 르훔 사령관과 심새 서기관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는 상소문을 아닥사스다 왕에게 썼다. 그때 상소를 올린 사람은 르훔 사령관과 심새 서기관과 동료들과 그 밖에 디나 사람과 아바삿 사람과 다블렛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빌로니아 사람과 수산 사람과 데헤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귀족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여러 성과 유프라테스강 서쪽 여러 지방에 이주시킨 민족들이다. 다음은 이들이 보낸 상소문의 내용이다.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있는 신하들이 아닥사스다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여러 지방에 흩어져서 살던 유다 사람들이 우리가 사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자리를 잡고 범죄와 반역을 일삼던 악한 성읍 예루살렘을 다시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기초를 다시 다지고 성벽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성벽 쌓는 일이 끝나고 그 성읍이 재건되면 그들은 세금과 조공과 관세를 바치지 아니할 것이며 틀림없이 국고에 손해를 끼칠 것입니다.
나라에서 녹을 타먹는 우리로서 임금님께 불명예스러운 일이 미칠 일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상소문을 올리어서 임금님께 아뢰입니다. 조상이 남기신 기록들을 살펴보시면 임금님께서도 바로 이 성읍이 반역을 입쌌던 곳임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예로부터 이곳에서는 반란이 자주 일어나서 임금님들을 괴롭히고 다른 여러 지방에까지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성읍을 없애버린 것은 바로 그러한 반역 때문입니다. 이 성읍이 재건되고 성벽 쌓는 일이 끝나면 임금님께서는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역을 잃게 되신다는 것을 아뢰는 바입니다. 이에 대하여 왕이 내린 회신은 다음과 같다. 르훔 사령관과 심새 서기관과 사마리아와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사는 경들의 동료들에게 평안을 빌면서 이 조서를 내린다. 경들이 우리에게 보낸 상소문은 번역이 되어 내 앞에서 낭독되었다. 그것을 듣고서 조사해보니 과연 그 성읍 사람들은 예로부터 왕실의 권위에 반기를 들어왔으며 그곳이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의 소굴이었음을 밝혀졌다. 한때는 강한 왕들이 그곳 예루살렘을 다스리면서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을 장악하고 조공과 세금과 관세를 거두기도 하였음이 확인되었다. 그러므로 경들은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이를 중단시켜라. 다음에 내가 다시 명령을 내릴 때까지 그들이 성읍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이 일에 착오가 없도록 유의하여 왕실이 화를 입거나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르훔과 심새 서기관과 동료 관리들은 아닥사스다 왕의 편지를 읽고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다 사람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무력을 써서 막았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공사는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이 년에 이르기까지 중단되었다.
비록 불교 용어에서 비롯되었지만 호사다마라는 말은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말입니다. 좋은 일이 있고 또 그 일이 진행되려고 하다 보면 마라고 표현되는 어려운 일, 방해하는 사람들이 꼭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시대가 흐르고 종교가 달라도 이 말이 통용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좋은 일을 하려고 하면 항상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이 년여 동안 준비해서 시작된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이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본문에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으로 기록된 사마리아인들입니다.
그들은 자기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이라며 성전 건축에 동참시켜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총독인 스룹바벨과 예수아 등이 이것을 거절하였고, 그것은 그들이 성전 건축을 반복해서 방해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사마리아인들은 고레스 왕의 시대부터 다리오 왕의 시대까지 십육 년 동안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면서 성전 건축을 막았습니다. 성전 건축에 동참하기를 요청했다가 거절당한 사마리아인들은 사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정복당한 후에 강제 이주당한 이방인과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혼혈인들입니다. 그들이 말로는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지만 유대인의 입장에서 그들의 신앙은 여러 종교의 신앙 형태가 뒤섞인 혼합 종교일 뿐입니다. 이제 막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믿음의 공동체를 바로 세워가려는 입장에서는 그들의 제안을 거절한 것이 당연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갈등은 그 후에도 해소되지 않았고 예수님 때까지 이어집니다. 긴 시간이 흐른 예수님께서 수가성을 방문하셨을 때에 평범한 사마리아 여인마저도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간의 신앙 갈등으로 인한 문제를 질문할 정도로 그들의 골은 깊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문제를 예루살렘이나 그리심산 같은 장소 혹은 예배를 드리는 형식의 문제가 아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의 문제로 풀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유대인들이 배척했던 사마리아인들을 이제 예수님께서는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믿음의 형제로서 수용하셨습니다. 참 신앙을 바로 세우려고 하면 반드시 문제를 제기하는 이들, 방해하는 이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그들을 적대시하면서 신앙의 순수함을 지키는 것만이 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약의 매인 이들이 아니라 신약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는 이들입니다. 그러니 많은 방해하는 일, 방해하는 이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들을 존중하면서도 바른 신앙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문제를 일으킨 이들을 배제시키는 것은 간단한 해결책이지만 그들을 존중하며 설득하여 함께 일하는 이들로 만드는 것은 어렵지만 주님의 뜻에 합당한 해결책입니다. 어려워도 주의 뜻에 합당한 길을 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